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헤롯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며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내 후환이 가서 내 조상들과 함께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내 씨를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채찍으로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라.
네 집과 네 나라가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함께 읽습니다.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이 모든 말씀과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아멘.
다윗은 한 차례 실수가 있었지만 무사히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우리 지난 본문에 모셔왔습니다. 다윗의 상황은 더더욱 아무 문제가 없게 되었다라고 본문이 말합니다. 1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주변 어떤 나라도 이제 감히 다윗의 나라를 침범하려는 생각도 못하는 때가 되었고요. 이제 그래서 온 나라가 평안했고 안정적이다. 다윗이 살 궁도 지어졌고 여호와의 언약궤도 예루살렘으로 무사히 다 돌아왔습니다. 블레셋 한번 덤볐다가 대패했죠. 그런데 다윗에게요, 아무 문제가 없다는 이때에 또 다른 영적인 갈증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자신은 백향목 궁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휘장 안에 여전히 있다라는 것이었죠. 참 이 대목을 보면서 이 사람 정말 특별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누가 시키지 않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생각을 선지자 나단에게 급기야 나누지요. 오늘 본문에 우리가 잘 아는 나단 선지자가 처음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그에게 나눈 내용은 이겁니다. 아, 선지자여, 나는 이 좋은 곳에 거하는데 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저 성막 안에, 장막 안에 저렇게 있는 것이 못 내 마음에 쓰입니다. 그렇게 고민을 나누고 난 밤 집에 돌아간 이 나단 선지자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찾아와 이렇게 말씀하죠. 그 내용은 이것입니다. 내가 언제 내 집을 지어달라고 한 적이 있느냐? 다윗 네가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출애굽한 이후로 나는 줄곧 장막과 성막 안에서만 다녔지 난 그런 거 요구한 적 없다. 잘못 들으면요, 하나님께서 다소 역정을 좀 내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이 화를 내거나 기분 나빠하시는 표를 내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뒤로 쏟아지는 다윗을 향한 복들을 생각해 볼 때 이 화가 또 역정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기뻐하셨을 겁니다. 이 대목은요, 다윗이 자발적으로 우러나서 이 일을 진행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이 시켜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했는 게 결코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다윗을 내 종이다 라고 오늘 본문에 표현을 합니다. 8절을 보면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근데 이 내 종이라는 표현은 아무에게나 성경이 주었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는요, 아브라함에게 해줬고 모세에게 해줬고 갈렙에게, 딱 세 명에게만은 이 표현을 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윗에게 나의 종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정말 특별한 호칭이지요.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들도 구약 성경 전체에서 손꼽히는 중요한 대목으로 이른바 다윗 언약이라는 본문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지요. 그리고 나서는 모세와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시지요. 그리고 세 번째 중요한 언약이 이 사무엘하 7장의 다윗 언약으로 이어집니다. 그 중에서도 앞에서의 모든 언약을 뛰어넘을 정도의 언약인데요. 그것은 이 본문이 구속사적으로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 때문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다윗의 몸에서 날 자가 영원히 그 나라의 왕위, 그 자리를 견고하게 할 것이고, 하나님이 그에게 아버지가 될 것이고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한번 좀 볼 텐데 12절부터 14절을 보세요. 12절에서 14절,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될 것이다. 16절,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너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다. 여러분, 이 다윗 언약은 언뜻 보면 솔로몬을 향한 언약처럼 보입니다. 맞습니다. 다윗 대신에 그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사람, 실제 건축한 사람 솔로몬 맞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한 사람을 향하여 주신 언약이라고 말하기에는 그 솔로몬의 인생이 이 내용을 다 품거나 해석해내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솔로몬의 나라는 두 동강이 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은 그의 나라의 왕위가 영원할 거라고 했어요. 이 대목이 솔로몬 인생으로는 이 말씀을 품을 수가 없죠. 나아가 하나님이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여러분, 솔로몬은 한 번도 하나님 여호와를 아버지라고 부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이후 남유다는 어떻게 돼요? 바벨론에 의해서 망해버립니다. 그런데 어떻게 오늘 본문에 그 나라의 왕위가 영원하고 영원하여 견고할 수 있다라고 말했겠습니까? 그럼 하나님 말씀이 틀렸다는 얘기거든요. 언약이 잘못됐다는 얘기예요. 아니죠. 오늘 본문은 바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의 나라까지를 바라보며 했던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솔로몬을 품고 있지만 말이죠.
당시에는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딱 이 언약에 맞는 사람처럼 보였을 겁니다. 솔로몬이라는 이름의 이름처럼 샬롬몬, 그래서 샬롬, 평화의 시대가 실제 열렸습니다. 평안하고 누구도 그 나라의 왕위를 건드릴 수가 없었어요. 서로 정략 결혼하자고 동맹 맺자고 우리나라 건드리지 말라고 그렇게 결혼한 여인이 1000명이었잖아요. 정말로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의 위를 잇고 또 왕도 되고 성전도 건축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솔로몬의 수준을 훨씬 뛰어넘어 메시아가 오시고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신다는 언약으로 이어지고 성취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정말 놀라운 언약의 약속 아니겠습니까? 사람 중에 이런 복을 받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자손이 잘 되고요, 우리 가문이 잘 된다고 한들 이 정도까지의 복을 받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이 아주 그냥 다윗에게 당신의 복들을 쏟아 부어주되 영원히 복을 내가 다시 오는 그날까지 주겠다. 메시아 예수를 통하여 거기까지 복 주시는 거 아닙니까? 근데 중요한 대목이 있습니다. 이 언약과 약속이 언제 주어졌냐라는 거예요. 다윗의 이 넘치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표출된 다음에 이 언약이 나타나지요. 누가 시키지도 않고 하나님이 요구한 적도 없는데 그저 하나님을 생각하다 보니 별 생각까지 다 하면서 그것이 고민까지 되어버린 사람. 바로 이 다윗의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언약이 체결되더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크신 계획 속에 메시아를 보낼 작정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놀라운 메시아의 그 약속은요, 하나님은 갖고 계셨지만 언제 나타나요? 다윗이 이 마음을 하나님 앞에 표현하여 드릴 때 누구도 생각해 본 적 없고 누구도 품어본 적 없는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뿅 하고 나타날 때 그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 속에 있던 계획이 한 사람 다윗의 순전한 마음과 만나자 이 땅 가운데 실제가 되고 체결되어져서 성취되는 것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맥락에서 볼 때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은 하나님 뜻에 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 놀라운 계획이 어떻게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게 될까요? 오늘 본문을 본다면 다윗과 같은 마음이 있을 때예요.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맞아떨어지게 될 때 바로 당신의 그 뜻도 그 인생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실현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사울이라는 리더십이 하나님께 버림받았을 때 하나님은 당신 마음에 맞는 사람을 그 땅 가운데서 찾고 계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당신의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 마음에 맞은지라 이렇게 되면서 하나님은 그때로부터 그 인생을 붙드시고 택하셔서 막 당신의 뜻을 이뤄가고 계신다라는 거죠. 세상에 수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대단한 사람들 많죠. 일반 평범한 사람들은 들어가지도 못하는 세계 몇 위 안에 들어가는 그런 대학과 연구기관, 학회와 기관들의 1, 2등으로 들어가 버리는 대단한 지적 소유자들이 있습니다. 신체적 기능도 뛰어난 사람들 많죠. 얼마나 훈련하고 연마하고 갈고 닦았는지 프리미어 리그 같은데 대단한 이런 데서 뛰면서 일주일에 수억, 수십억씩 받아 챙기는 놀라운 육체를 가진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에 대한 기준은 지식도 건강도 그 어떤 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만약 그런 거였다면 하나님은 골리앗을 썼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게 아니었어요. 당신 마음에 맞는 사람을 들어 쓰시는 거죠. 어차피 능력은 그분이 갖고 계시는 거고 어차피 지혜도 그분이 우리에게 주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돈 없어서 일하지 못하시고 하나님이 지혜와 능력이 없어서 일 못하지 않으세요. 다 하나님 갖고 계신데 이걸 좀 맡겨도 교만하지 않고 이걸 좀 주어도 흔들리거나 유혹당하지 않을 온전한 주님 향한 중심 가진 마음 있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딱 그런 사람 아닙니까? 아무것도 없이 바닥에 떨어지고 떨어져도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고 코람데오로 하나님 앞에 살아갔던 그 인생 합격점이 딱 되니까 하나님이 바로 앞에 딱 세워놓고 총리가 되어도 그 대단한 세계 최고의 가저 신이라고 불리는 자 앞에서도 당신의 꿈을 해석할 자는 나도 아니고 하나님입니다. 그 뜻을 이룰 자도 당신이 아니고 나도 아니고 하나님이 이룰 것입니다. 끄떡 없잖아요. 다니엘과 세 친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느부갓네살 앞에 왕에 서서도 자신은 뭐 포로 출신이고 이 사람이 만든 프로그램 아카데미 출신이어서 한마디만 하면 죽어나갈 수 있는 사람인데도 하나님 앞, 바로 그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 꿀리지 않죠. 똑같이 당당하게 말합니다. 주권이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이 너에게 준 거고 하나님 뜻을 이루려고 그 꿈을 준 건데 너 순종해라. 결국 순종하지 않았던 느부갓네살이 7년 동안 세상 역사 가운데서도 사라지게 되지 않습니까? 온 몸이 짐승처럼 되어서 풀을 뜯고 있다가 정신 차리고 돌아온 다음에 느부갓네살 왕도 1인칭 시점으로 하나님 앞에 온 세상의 주관자 여호와군요라고 고백하게 만드는 그것을 보여주는 성경 다니엘이었죠. 무슨 말입니까?
보통 사람과 남다른 주님 향한 특별한 마음 가진 사람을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여전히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구할 것이 무엇입니까? 찬송 어떤 CCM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 주님의 마음을 달라고 구하여 받는 이 새벽 시간 되시기를, 우리 모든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